오월 이십삼일 시편 백칠 편 이십칠 절 이십팔 절. 그들은 술 취한 사람처럼 비틀거리고 흔들거렸으며 어찌할 바를 몰라 하였습니다. 그때에 그들이 고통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습니다. 이때도 주께서 그들을 구해내셨습니다. 어두운 바다에 폭풍우가 몰아닥친다. 돛은 찢어지고 돛줄은 끊어졌다. 키를 잡아보지만 뜻대로 움직이지 않는다. 거친 파도가 배 옆면을 강타한다. 배는 이미 사십오 도로 기울었다. 배 안의 사람들이 두려움에 질려 서로 쳐다본다. 돛대에 몸을 고정시켜 보기도 하고 돛줄을 잡아보려고도 하지만 그 어느 것도 그들의 안전을 확보해주지 못한다. 격렬히 흔들리는 배 때문에 멀미가 난다. 결국 배 밖으로 토해낸다. 고통 중에 주님께 부르짖는다. 무릎을 꿇고 구원을 간청한다. 그런데 정작 주님은 편히 앉아 계신다. 그의 구원이 임박했음을 암시한다. 화가 렘브란트의 천육백삼십삼 년작 갈릴리 바다의 폭풍의 간단한 이미지 묘사이다. 마가복음 사 장 삼십오 절에서 사십일 절 사이에 기술된 이 상황과 매우 유사한 상황이 이로부터 천년을 거슬러 올라가 시편 백칠 편 이십삼 절에서 삼십 절 사이에도 기록되어 있다. 두 경우 모두 주님이 폭풍우더러 잠잠하라고 하니 그때까지 미친 듯이 몰아닥치던 폭풍우가 거짓말과 같이 순식간에 잠잠히 가라앉는다. 둘 사이의 긴밀한 유사성을 통해 예수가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강한 암시를 추론해 볼 수도 있거니와 물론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가 우리의 환난 중에 피난처가 된다는 사실이다. 환난 중에 우리의 뇌는 제 기능을 하지 못한다. 우리는 어찌할 바를 모른다. 그러한 상황에서 도대체 무엇을 할 수 있을까? 환난 중에 그 아무것도 더 이상 우리에게 의지가 되지 못한다. 우리의 지식도, 경험도, 그동안 유지해왔던 인간관계들도. 우리는 마치 술 취한 사람들처럼 그저 비틀거릴 뿐이다. 이때 오직 한 가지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주님께 부르짖는 것이다. 살려달라고. 그때 주님이 우리의 부르짖음을 듣고 우리를 구원하신다.
우리를 그 환난의 상황 속에서 꺼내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로 어찌할 바를 모르게 만든 그 상황 자체가 사라진다. 그러니 우리는 그의 신실하신 사랑을, 그의 놀라운 역사를 감사할 뿐이고 그를 높이며 그를 찬양할 뿐이다. 시편 백칠 편 삼십일 절에서 삼십이 절.